빨리 빨리 한국 사람은 빨리 빨리.
안녕하세요. 다비드박입니다. 오늘은 다른 방법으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미시장이 하락 마감했지만 현재 미 선물이 상승으로 돌아서면서 연기금이 매수세로 전환하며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 계속 힘내시고 다음 종목 분석드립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다날입니다. 다날은 모바일 콘텐츠, 모바일 솔루션, 가상화폐, 게임, 핀테크 가상현실, 모바일 결제 시스템, 삼성페이 등 사업을 다양하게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년 동기 대비 논결 기준 매출액은 팔 퍼센트 증가하며 영업이익은 적자를 전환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상반기 매출액이 천사백오십구억, 영업이익 백십칠억 원으로 상승, 전년 동기비 팔 점 사 퍼센트 정도 증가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칠천이백오십 대 칠천이백팔십 원에서 이십 일 안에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지 하락할 것인지 예측하는 것입니다.
과연 대표님께서 예측한 것이 맞을까요? 한번 지켜보도록 해봅시다.
차트 들어가기 전에 이 종목도 한번 단기로 지켜봐 주세요.
유엔젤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단기 흐름이 좋아 보여 말씀드리는 것이고 투자의 결정이나 판단은 시청자분들께서 하시면 됩니다.
놓치지 않을 거예요.
차트 보고 팩트 있게 짧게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말 고점 만 팔천팔백 원 찍고 상당히 많이 하락한 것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시장이 변동성이 커서 향후 전망을 예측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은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기술적으로 충분히 단기 이십 일 안에 오 퍼센트 이상은 상승할 것으로 예측해봅니다. 차트가 답은 아닐 수도 있지만 바닥을 강하게 지지하고 있어 반등 시 크게 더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어?
모든 투자의 판단과 결정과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